지금부터 동양일보와 충북지역개발회 국제라이온스협회 충북지구가 주관하는 아름답고 따뜻한 시간 이천이십이 송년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바로
여러분, 반갑고 고맙습니다. 다사다난이라고 간단하게 말할 수 없는 격동의 한 해였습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충청북도에 가장 멋진 사람들이 살고 있음을 다짐하고 싶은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건강하고 빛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특사가 있었습니다. 이 한 해를 보내는 세모에 이 용서와 화해라는 이 아름다운 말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용기를 갖고 용서하는 기쁨을 갖고 또 용서하는 기적을 이룰 때 우리 세상은 더 밝고 아름답고 단단한 충청북도가 될 걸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최강의 봉사단체 라이온스를 이끌면서 어려운 이웃을 위해 충청북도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현실에 여러분들도 어, 많이 동참해 주셔서 격려와 모든 것을 비, 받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계묘년 모든 바라는 소망 다 이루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울려라 힘찬 종이여. 알프레드 데니슨. 울려라 힘찬 종이여, 거친 창공에 날아가는 구름에 싸늘한 빛에 오늘 밤으로 이 해는 지나가 버린다. 울려라 힘찬 종이여, 이 해를 가게 하여라. 낡은 것 울려보내고 새로운 것 울려 맞이하라. 울려라 기쁜 종소리여, 흰 눈 저 너머. 해는 이제 저물오니 이 해를 울려 보내라.
거짓을 울려보내고 진실을 울려 맞으라. 울려보내라. 이 세상에서 영원히 만날 수 없는 그 사람을 생각하며 가슴에 번지는 이 슬픔을 빈부의 차이에서 오는 반목을 울려보내고 만민의 구제를 울려 맞아라. 울려 보내라. 이윽고 사라질 주장을, 당파의 나쁜 습성인 그 다툼들을 울려 맞아라. 보다 드높은 삶의 방법을, 보다 아름다운 예절, 보다 깨끗한 도덕을 지켜라. 울려보내라. 이 세상의 결핍과 고뇌와 죄악을, 그리고 싸늘한 불신의 마음을 울려라. 울려 퍼져라. 내 애도의 노래를 울려 맞아라. 보다 오묘한 노래를 울려 보내라. 좋은 가문과 지나친 신념을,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의 중상과 모략을 울려 맞아라. 진실과 정의의 사랑을 울려 맞아라. 한없이 선한 사랑을 울려 보내라. 세상에 있는 고질병 전부를 울려 보내라. 마음에 꽉 찬 황금의 욕망을 울려 보내라. 지나간 수천 차례의 전쟁을 울려 맞아라. 영원한 평화를.
울려 맞이하라. 용기와 자유의 사랑. 보다 관대한 마음과 보다 자비 넘치는 손을 이 나라의 어두움을 보내라. 울려라. 오시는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백육십사만 충북 도민들께서 시인을 도지사로 뽑는 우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백육십사만 도민께 바치는 신년시 하나를 적어 왔습니다. 제목은 잔디 같은 당신이라는 시입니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잔디를 참 좋아합니다. 밟히지만 반드시 일어나 흔들리는 당신 같은 잔디를 더욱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추운 겨울 제 몸을 태워 들녘을 밝히고 숨막히는 아픔을 안으로 삭이는 당신 같은 잔디를 사랑합니다. 상처란, 생채기란 모두 다 땅에다 자신을 박는 일입니다. 눈과 비를 땅속에 들이우는 잔디 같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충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저물어가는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동양일보 송년모에 참석하신 여러분, 먼저 다사다난이라는 표현만으로는 다 담지 못할 정도로 경랑의 시간이었던 이천이십이 년이 마감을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아쉬움과 아픔을 털어버리고 새로운 소망과 내일을 기대하는 자리인 이천이십이 년 송년 모임을, 모임이 열리게 된 것을 충북교육가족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올 한 해 누구보다 많은 땀을 흘리고 빛나는 결실을 거두시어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신 강종구 바이오스텍 회장님께도 고개 숙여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십팔 년째 시상하는 올해의 인물은 지역사회의 현재를 말하면서 내일을 기대하는 자리로 한 해를 정리하고 앞으로 나가기 위한 송년 모임에 걸맞는 행사라고 생각됩니다. 교육가족을 비롯한 도민 여러분과 함께 지속가능한 공감 동행을 이룰 수 있도록 더욱 분발하겠습니다. 계묘년 새해에도 만사형통하시길 빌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임인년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 지역의 각계 지도자분들이 함께 자리를 하면서 한 해를 보내는 소회를 나누고 또 인사할 수 있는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조철호 회장님, 우성규 회장님, 최영국 총재님과 준비해 주신 많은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쓰게 되는데 올해는 그 어느, 어느 해보다도 많은 일이 있었고 또 큰 변화가 있었고 더 좋은 청주, 행복한 시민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우리 시 발전을 위해서 아낌없는 고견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금년 한 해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가오는 새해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소망하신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섯 분이 나오셨습니다. 제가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 세계 육 대주 최고봉을 등정한 이천 충북 밀레니엄 원정대 남기창 교수님이십니다. 네. 다음 김갑수 선생님 안 오셨죠? 네. 이천십 년 리비아 신도시 건설 수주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인 김민호 원건설 회장님. 네.
네, 다음 분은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작년이죠. 충북 최대 현안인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의 진천군 노선 통과를 성사시켜서 지역의 백 년 미래의 명운을 바꿔놓고 민선 칠 기 육 년 동안 구조 육천억 원의 투자 유치 등 사 년 연속 충북도에서 가장 높은 고용 수준을 유지한 송기섭 진천군수이십니다. 네, 다음은 이천십일 년도에 괴산 산막이 옛길 조성으로 지역 주민의 자립기반 구축과 농촌지역 활력 증진에 이바지한 임각수 괴산 군수이십니다. 네, 다음 이천십육 년 보은 동부 일반산업단지와 보은 스포츠파크 조성, 속리산 권역 휴양 관광지 개발 사업 등을 통해서 지역경제 발전과 보은군의 위상을 드높인 정상혁 보은 군수이십니다. 다음 옆에 서 계신 분은 이천십이 년 청주 청원이 하나로 통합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한범덕 청주시장과 이종윤 청원군수신데요. 오늘은 이종윤 청원군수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올라오신 역대 수상자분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인물 선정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선정 배경과 그 뜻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양일보는 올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땀을 흘리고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하여 오백만 충청인들의 자긍심을 높여준 사람을 발굴, 올해의 인물이라는 이름과 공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행된 올해의 인물은, 에, 지금의 에스케이 하이닉스인 전 엘지 반도체 선병돈 부사장이 충북 최고의 수출액을 기록해서 수상하는 등 지금까지 모든, 음, 스물여덟 명을 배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인물 선정을 위한 심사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동양일보 본사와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취재망을 통해 충청인의 명예를 드높이거나 사회에 기여함으로써 올 한 해를 빛낸 스물세 명의 대상자가 소위원회에 추천됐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동양일보 편집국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심사소위원회에서 일곱 명의 후보자로 압축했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동양일보 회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최종 심사위원회에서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인물로 강종구 주식회사 바이오톡스텍 회장을 선정했습니다. 강 회장은 충북대 교수로 대한수의학회 이사장직을 맡으면서 인수공통전염병 연구와 감염병 진단키트 연구의 활성화를 이끌어 팬데믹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진단키트 국산화에도 공헌했습니다. 의약품 독성 실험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바이오톡스텍을 창업하여 반석에 올린 강 회장은 지난 이월 주식회사 키프라임 리서치를 창업, 오송생명과학단지에서 착공, 지난 십일월 준공했습니다. 명실공히 백신 바이오 의약품 유전자 치료제 개발에 필수적인 영장류 비임상 연구를 수행하는 국내 최대이고 세계 칠 위권 규모로 도약시킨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인물 심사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양일보 이천이십이 올해의 인물 강종구 주식회사 바이오톡스텍 회장. 이 땅의 푸른 깃발 동양일보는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땀을 흘리고 빛나는 열매를 거둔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인물로 귀하를 선정 표창합니다. 귀하는 국내 일 위 바이오 인프라 기업 수장으로서 바이오 산업과 신약 개발의 최전선에서 활약하며 충북을 대표하는 향토 바이오 기업으로 지역경제 발전과 고용 창출의 일익을 담당해왔습니다. 지난 십일월 계열사 주식회사 키프라임 리서치를 창업해 백신, 바이오 의약품, 바이오시밀러, 유전자 치료제 개발에 필수적인 영장류 비임상 연구를 수행하는 국내 최대 세계 칠 위권 규모로 도약시켰습니다. 전국 수의과학대학 중 가장 마지막 설립된 신생 충북대 여섯 평 컨테이너 실험실에서 주식회사 바이오스텍 벤처를 창업해 국내 일 위의 바이오 신약 개발 인프라 기업으로 성장시키고 국제적인 비임상 기업으로 키웠습니다. 전국 수의과학대학 학장협의회장을 맡아 구제역, 조류 독감 등 국가 재난형 질병 발생 시 동물 방역에 대처하는 공중방역수의사법의 국회 통과에 노력해 법률 제정에 기여함으로써 동물 방역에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신종 인플루엔자 메르스에 대한 백신 개발, 가짜 백수오에 대한 독성 검증, 멜라민 유전자 변형 옥수수 안전성 평가를 수행함으로써 국민의 건강과 안전지킴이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인수공통전염병 연구와 감염병 진단키트 연구의 활성화를 이끌어 팬데믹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진단키트 국산화에 공헌했습니다. 지난 삼십일 년간 교육 현장에서 유능한 수의사를 배출시켜 충북도의 반려동물 및 산업동물의 진료와 방역에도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귀하의 열정과 헌신은 팬데믹 코로나 시대에 K방역의 선봉에서 신약 백신 개발을 통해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고 바이오 선진국 도약의 기틀을 마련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에 동양일보는 땀 흘려 일한 사람이 인정받고 아름다운 감동을 주는 사회가 되길 소망하면서 이 패를 드립니다. 이 내용을 동양일보 푸른기장 명부에 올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동양일보 회장 조철호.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 이제 신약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전부 해외에 나가서 해야 되고 제대로 된 이런 신약 개발을 할 수 있는 독성 실험, 어떻게 말하면은 식품의약품안전청 같은 경우는 인허가를 하는 데지만 거기에 관계되는 모든 의약품, 백신, 또 이런 건강기능식품까지도 검증하는 이런 제대로 된 회사가 없었기 때문에, 기업이 없었기 때문에 이천팔, 이천 년 팔월에 충북대학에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충청북도는 그 바이오 의약품의 개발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가장 핵심이 뭔가 하면은 사람에 가장 가까운 영장류 시설을 갖춘 겁니다. 예산이 들어갔습니다만은 세계 칠 위, 국내 최고의 그 이런 비임상 영장류 시설입니다. 이걸 통해서 어떤 백진소와 국내 이런 그 콘테믹, 팬데믹한 이런 감염병 시대에 어떤 형태로 대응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런 그 충청북도와 또 주위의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써 회사가 성장을 하였고 또 그 저의 그 임직원들의 노력에 의해서 오늘에 섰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저의 그 임직원 여러분과 도와주신 분들께 드리고 싶고요. 이 모든 것을 저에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설레는 내 마음에 빛을 담았네. 말 못해 애타는 시간이여 나 홀로 저민다. 그 눈길 마주친 순간이여 내 마음 아닐세라 눈길 돌리네. 그대와 함께한 시간이요 나 홀로 벅차다. 그토록 짧았던 시간이요.
다 따르셨으면 앞을 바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이런 열정과 에너지를 모아서 이제 충청북도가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국토의 변방에서 국토의 중심으로 우뚝 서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충북 도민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위하여!
전체 차렷 경례. 네, 서로를 격려하는 의미에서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십시오.